핸드폰 뒷자리 어떻게? 성함이요?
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만 쓰시면 되고요. 케이스 하나씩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매장에 들어와서 왼편에 보시면 한 달 착용 렌즈 실물이랑 착용샷 보실 수 있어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스칸디 one day 렌즈. 스칸디는 행사 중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퍼스콘 촉촉한 렌즈. 그리고 또 one day 한 달용 모아둔 곳이 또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렌즈 착용할 수 있는 곳, 용액도 있고, 여기 내려오시면 책자도 볼 수 있고 아이패드로도 볼 수 있고, 말씀하시면 저희가 꺼내서 인공눈 아래 올려드려요.
안녕히 가세요.
새로운 습윤액이 들어왔어요. 어, 스칸디 한 달용은 원 플러스 원에 이만 오천 원인데 출시 기념 오천 원 추가 할인 행사입니다. 이렇게 다섯 가지 있어요. 어, monthly는 이만 원짜리 Spanish 시리즈랑도 교차 가능해요. 음, one day 스칸디 hazel gray, Spanish brown이랑 gray 스무 개짜리 두 개 하시면 이거 스칸디 올리브 one day 열 피스짜리 추가로 드려요.
결제는 같이 해드리면 될까요? 따로 해드릴까요? 열 개짜리 먼저 해드릴게요. 삼만 육천 원이고요. 카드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. 카드 제거해주셔도 되고요. L포인트 적립하세요. 네. 번호 한 번만 입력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one day라 하루만 끼고 버리시면 돼요. 끼시기 전에 앞뒤 구별만 잘 해주시면 괜찮으실 거예요. 전부 one day라 하루만 착용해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좀 충혈된 상태라서 바로 끼면 아플 수도 있거든요. 아, 지금 끼면 조금 따가울 수도 있어요.
이상하다. 아, 너무 빨갛죠? 네, 지금 빨개서 이따가 좀 아프시면 뺐다가 다시 끼시는 게 괜찮으실 거예요.
어, 개봉하는 법은 아세요? 이거 집에서 개봉하실 땐 두 개 다요.
아니면 그냥 두 개 다 담아주세요.
그러시면 같이 관리해 주셔야 돼요.
네네. 같이 번갈아 가면서
번갈아가면서 끼실 거예요. 용액도 필요하시죠? 용액 같이 넣어드릴게요. 그 렌즈 안 끼실 때도 한 이틀에 한 번씩은 용액 꼭 교체해 주시면 돼요.
네. 네, 필요하세요?
케이스도 넉넉하게 넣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 L포인트 적립하세요. 네. 여기 번호 한 번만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. 감사합니다. 네, one day라 하루만 착용하시고 버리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기억이 나요. 그때. <laughs> 케이스 용액 필요하시죠?
아, 케이스 주세요.
케이스만 드려요? L포인트 적립하세요. 여기 번호 입력해주시면 돼요. 어, 이거는 한 달 이내로만 사용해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L포인트 적립하세요. 렌즈는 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만 사용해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이만 원 고객님. 렌즈는 개봉 후에 한 달 이내로만 사용해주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렌즈 어떤 거 드릴까요?
한 달 안 됐네요.
한 달 안 되셨어요? 어, L포인트 적립하시면 번호 입력해주시면 돼요. 아, 렌즈 빼고 나서도 계속 충혈돼 있으면 병원 가 카드 제거해주셔도 돼요. 감사합니다.